이제 더는 줄일 것도 없는데 왜 몸은 변하지 않을까 하고 속으로 한숨 쉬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원인은 식사량이 아니라 먹는 순서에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35년 진료 경험으로 깨달은 단 하나의 비밀, 식사 순서만 바꿔도 혈당이 거짓말처럼 안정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혈당에 좋다는 방법 다 따라 해봤는데도 별 효과가 없으셨나요? 분명 밥도 줄이고 단 것도 안 먹고 좋다는 채소나 잡곡밥까지 챙겨 드시는데 왜 식사만 하고 나면 몸이 축 늘어지고 혈당 수치는 여전히 높은 걸까요? 안녕하세요. 한의학 전문의 김경선 박사입니다. 제가 35년 넘게 진료실에서 만나본 많은 분들이 똑같은 고민을 털어놓으셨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다고 하죠. 운동 좀 하시고 약 꾸준히 드세요. 살부터 빼세요. 밥 줄이고 고기도 줄이세요. 단 거, 기름진 거 드시면 큰일 납니다. 병원에서는 늘 이런 말만 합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들으면 속으로 도대체 뭘 더 줄이고 얼마나 더 해야 하지? 하고 답답해지셨을 겁니다. 그런데 진짜 원인은 식사량이나 운동 부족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바로 밥 먹는 순서에 문제가 있으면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하고 밥을 줄여도 몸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제가 일주일 전에 진료실에서 만난 70대 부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두 분은 매일 아침 식사 전에 동네 한 바퀴를 산책하고 돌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산책이 끝나면 박 할아버지는 배가 고프다며 따끈한 국과 밥부터 급하게 드셨습니다. 반면 김 할머니는 조금 달랐습니다. 요리를 하기 전에 간을 볼 때 항상 이것 한 숟가락을 드시고 오이 같은 채소부터 천천히 먹은 뒤 밥을 드시는 습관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난 뒤 두 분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밥과 국을 급히 드셨던 박 할아버지는 식사한 지 30분도 안 돼서 의자에 앉아 꾸벅꾸벅 졸기 시작하셨습니다. 게다가 두어 시간만 지나면 또다시 출출하다며 약과나 사탕 같은 단 것을 찾으셨죠. 반면 채소부터 천천히 드신 김 할머니는 오후 내내 몸이 가뿐하다며 집안일도 하시고 산책까지 나가실 정도로 활기차셨습니다. 얼마 전 두 분이 병원에서 혈당 검사를 받으셨는데 박 할아버지는 당뇨 직전 단계라는 결과가 나왔지만 김 할머니는 정상 수치로 매우 안정적이었습니다. 단순히 유전이나 체질의 차이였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실제로 미국 코넬 대학교에서 진행한 실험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 그룹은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을 먼저 먹게 했고 다른 한 그룹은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나중에 먹게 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은 그룹이 탄수화물을 먼저 먹은 그룹보다 식후 혈당 수치가 무려 50%나 낮았습니다. 이렇듯 식사 순서만 조금 바꿔도 혈당과 건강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밥 드시기 전에 가장 먼저 드시는 이것 한 스푼 꼭 드셔보세요. 공복에 딱 2주만 꾸준히 따라 하셔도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내려가서 의사 선생님도 그리고 스스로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확신하는 이유요. 35년 넘게 수천 명의 환자분들께 직접 알려드리고 실제로 혈당 개선 효과를 톡톡히 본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혈당이 오르지 않게 하는 최고의 식사법 3단계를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밥 먹기 전에 사과 식초 한 스푼을 드셔보세요. 식초를 마신다고요? 많은 환자분들이 처음엔 의아해하십니다. 하지만 이유가 있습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그 밥이 당으로 바뀌어 혈액 속으로 들어갑니다. 보통 이 과정이 너무 빨리 일어나서 혈당이 확 올라가죠. 하지만 식초를 먼저 마시면 밥이 당으로 바뀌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마치 물이 한꺼번에 쏟아지는 것을 조금씩 천천히 흐르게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82세 할머니는 이 방법을 딱 2주 실천하셨는데 공복 혈당이 156에서 132로 떨어졌습니다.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실제로 사과 식초에는 좋은 균들이 많이 살아있어 우리 장 환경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소화도 잘 되고 감기도 덜 걸리게 도와주죠. 또 식초는 우리 몸에 활력을 줍니다. 피곤할 때 식초물 한 모금 마시면 기운이 돌아오는 느낌 경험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시 위가 약하신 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위가 예민하신 분들은 처음에 식초를 더 적게 넣어 시작해보세요. 물 한 컵에 식초 반 스푼만 타서 시작해도 좋습니다. 만약 약을 드시는 분들이라면 의사 선생님과 한번 상담해 보시고요. 식사 전에 미리 한두 모금 마셔두면 좋습니다. 정말 간단하지만 매일 딱 2주만 하셔도 놀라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밥 먹기 전에 반드시 야채를 먼저 드시는 것입니다. 밥 먹고 나면 금방 피곤하거나 졸릴 때가 많지 않나요? 이유는 탄수화물이 들어오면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런 급격한 변화는 노화를 촉진하고 에너지를 떨어뜨립니다. 그런데 채소에는 식이섬유라는 좋은 성분이 많습니다. 이 식이섬유가 우리 몸에서 놀라운 일을 합니다. 식이섬유는 위장에 들어가면 물을 빨아들여 부풀어 오릅니다. 마치 스펀지처럼요. 그래서 적은 양을 먹어도 배부른 느낌이 듭니다.
또 식이섬유는 우리 몸 안에서 그물망처럼 작용해 밥이 당으로 바뀌는 속도를 늦춰줍니다. 그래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도록 도와줍니다. 어떤 채소를 먼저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면 김치를 드셔도 좋습니다. 김치도 채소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몸에 좋은 유산균도 들어있습니다. 밥 먹기 전에 김치 한 조각 먼저 드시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장도 건강해지고요. 하지만 김치에는 소금이 들어있고 양념에 설탕도 조금 있습니다. 적당히 드세요. 한 끼에 두세 조각이면 충분합니다. 김치가 짜서 걱정된다면 물에 살짝 헹궈도 좋습니다. 시금치 나물, 콩나물, 도라지 무침 모두 훌륭한 선택입니다. 중요한 것은 밥보다 먼저 야채를 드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만으로도 포만감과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단탄 순서로 밥을 드시는 것입니다. 즉, 채소를 먼저, 건강한 지방을 다음, 단백질을 그 다음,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을 드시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 반찬을 먼저 생각하시지만 건강한 지방을 먼저 드시는 것이 혈당 안정에 더 좋습니다. 지방이 모두 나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들기름 한 숟가락, 견과류 한 줌, 올리브유를 살짝 뿌린 샐러드 같은 건강한 지방은 우리 몸에 좋습니다. 지방이 위장에 들어가면 소화가 천천히 진행됩니다. 마치 도로에 과속 방지턱을 설치한 것처럼 음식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됩니다. 연구 결과에서도 지방을 먼저 먹으면 혈당 상승이 무려 40%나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생선, 두부, 계란, 고기 같은 단백질 반찬을 드세요. 단백질은 근육과 피부를 만드는 중요한 영양소이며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으면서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밥은 제일 마지막에 드세요. 이미 채소와 지방, 단백질이 들어가 위장에 방패막이 쳐진 상태라 밥이 들어가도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많은 분들이 식사할 때 국물부터 드시는데 뜨거운 국물을 처음에 마시면 위장 속 음식들이 물에 떠내려가듯 빨리 소화됩니다. 그러면 밥도 빨리 소화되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국물은 채소, 지방, 단백질, 밥을 다 드신 후에 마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만 드셔도 평소보다 포만감은 높고 식후 혈당은 한결 안정될 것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식사를 시작하기 전에 물 한 컵에 사과식초 한 스푼을 타서 한두 모금 마십니다. 이것만으로도 식후 혈당이 20% 이상 떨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반찬 중에서 채소를 가장 먼저 드세요. 김치, 나물, 샐러드 등 어떤 채소든 좋습니다. 셋째, 그 다음에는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드세요. 들기름 한 숟가락이나 견과류 한 줌, 생선이나 두부 같은 단백질을 먹고 나서 맨 마지막에 밥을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식사 순서만 바꿔도 식후 혈당 피크가 무려 70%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식단으로 바꾸거나 밥을 굶는 것보다 훨씬 쉬운 방법이죠. 저희 어머니도 이 방법으로 매일 아침 식사하셨고 한 달 만에 놀랄 만큼 몸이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밥 먹고 나서 졸음이 사라져서 좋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과일이나 디저트처럼 단 음식은 항상 식사의 맨 마지막에 드세요. 이미 위에 여러 음식이 들어있는 상태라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오늘부터 식사 순서만 이렇게 바꿔보세요. 몸이 거짓말처럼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갈 주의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단 음식을 먹으면 큰일 납니다. 밤새 잠을 이 사라져서 좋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과일이나 디저트처럼 단 음식은 항상 식사의 맨 마지막에 드세요. 이미 위에 여러 음식이 들어있는 상태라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오늘부터 식사 순서만 이렇게 바꿔보세요. 몸이 거짓말처럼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갈 주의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단 음식을 먹으면 큰일 납니다. 밤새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아무것도 먹지 않아 혈당이 낮아져 있습니다. 이때 단빵이나 시리얼처럼 달콤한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로켓처럼 치솟습니다. 저희 진료실에 다니던 73세 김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설탕 듬뿍 넣은 커피와 흰 식빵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점심도 안 됐는데 너무 피곤하고 배고파서 오전부터 과자를 찾으셨다고 합니다. 아침부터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 하루 종일 당이 당기고 자꾸 허기지고 피곤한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러니 아침에는 이런 음식을 피하세요. 과일 주스 한 컵, 빵이나 도넛, 믹스커피 대신 계란이나 두부, 채소가 들어간 반찬으로 바꿔보세요. 가능하다면 통곡물로 된 빵을 드세요. 아침 식사를 이렇게 바꾸신 78세 박 할머니는 오후까지 배고픔이 안 찾아와서 놀랐다고 하셨습니다.
아침부터 혈당을 안정시키면 하루 종일 에너지가 유지되어 건강하고 활기찬 상태로 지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실천하면 좋은 습관 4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쉬운 방법이지만 수십 년간 연구 결과 가장 효과가 좋은 방법들이니 메모해 두셨다가 내일 꼭 한번 따라 해보세요. 첫 번째, 밥은 한번 식혀서 드세요. 갓 지은 따끈한 밥이 더 맛있지만 건강에는 식힌 밥이 훨씬 좋습니다. 밥이 식으면서 전분이 변해 저항성 전분이라는 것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갓 지은 밥은 물에 잘 녹아 흡수가 잘 되지만 식힌 밥은 물에 잘 안 녹는 섬유질로 바뀌어 우리 몸에서 천천히 소화됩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혈당 반응이 20%에서 40% 정도 감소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밥을 지어서 식힌 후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밥 먹을 때 전자레인지로 데워 드시면 됩니다. 두 번째, 식사 중에는 물을 천천히 한 모금씩 마시면 혈당 조절에 좋습니다. 식사 중에 물을 한꺼번에 많이 마시면 음식과 함께 위장을 빠르게 통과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게 됩니다. 반면 입이 약간 마를 때 한두 모금씩 천천히 마시면 혈당 관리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제가 40년간 환자들을 관찰한 결과 물을 조금씩 마시는 습관을 가진 분들은 식후 혈당이 25%에서 35% 더 안정적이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음식을 한 입 먹을 때마다 30번 이상 꼭꼭 씹는 것입니다. 옛날 어른들은 밥은 꼭꼭 씹어 먹으라고 자주 말씀하셨죠. 이 오래된 지혜가 과학적으로도 맞습니다. 음식을 오래 씹으면 침속 효소가 음식과 충분히 섞여 위장에서 소화가 더 천천히 진행되고 혈당이 서서히 올라갑니다. 또한 씹는 행동 자체가 우리 뇌에 배부르다는 신호를 보내 적은 양을 먹어도 더 빨리 만족감을 느끼게 됩니다. 일본 도쿄의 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밥을 5번만 씹었을 때보다 30번 씹었을 때 혈당이 무려 47%나 낮았다고 합니다. 제 환자 중 81세 정 할아버지는 처음엔 숫자 세면서 밥 먹으라니 너무 번거롭네 하셨는데 일주일만 해보시고는 밥맛도 더 느껴지고 식후에 덜 피곤하다며 놀라셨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시겠지만 의식적으로 하나, 둘, 셋 하고 숫자를 세며 씹어보세요. 이렇게 30번 씹는 습관이 들면 소화도 잘 되고 과식도 방지되니 일석이조입니다. 마지막 방법은 식후 딱 2분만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식후에 소파에 앉거나 눕고 싶어 하시지만 혈당을 위해서는 가장 안 좋은 선택입니다. 미국 당뇨병협회 연구에 따르면 식후 딱 2분만 가볍게 움직여도 혈당이 최대 50%까지 낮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근육이 움직이면 혈액 속 당분을 바로 에너지로 사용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벼운 움직임은 혈액순환을 돕고 소화를 촉진합니다. 꼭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됩니다. 식탁 주변을 천천히 걷기, 설거지하기, 빨래 널기, 가벼운 스트레칭, 방안을 서성이기 같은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식사 후 딱 2분만이라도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면 혈당 관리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저녁부터 꼭 한번 실천해보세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몸이 말을 잘 안 들어 속상하셨을 때가 많으셨을 겁니다. 남들이 좋다는 방법 다 따라 해봐도 혈당은 제자리 걸음이고 결국 평생 약에만 기대야 하는 건 아닐까 고민도 크셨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이미 알고 계신 내용일 수도 있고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모든 분들에게 분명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아무리 관리해도 혈당이 내려가지 않아 고민이셨다면 이번에 소개해드린 세 가지 식사법을 꼭 시도해보세요. 분명 사람마다 효과가 다를 수 있지만 실제로 수천 명의 환자분들께서 해보시고 만족하신 방법이니 믿고 실천하셔도 좋습니다.